전도는?
목적입니다.
전도는?
사명입니다.
사명입니다.
와.
와! 오랜만에 시작된 전도학교 이제 두 번째 시간입니다. 목사님, 이제 가을 날씨예요?
예, 더운 여름에 우리가 시작을 했는데 예, 이렇게 선선해서 예, 여러 모양으로 좋습니다.
네, 태풍도 지나고 그래도 이제 진짜 완연한 가을이 다가오는 것 같아서 이 가을에도 또 원래는 목사님 여러 가지 행사들이 있잖아요.
예.
가을 교회의 어떤 행사들, 가을 어떤 것들이 있는데 올해는 또 그런 행사들을 가지기가 참 어렵습니다. 그쵸, 목사님?
예, 저만이 아니라 또 많이 위축되어 있는데 그렇다고 너무 위축되지 마시고 역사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시니까 우리는 생명 다하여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을 하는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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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마음만큼은 이 가을 운동회 하듯 저희가 전도 상황에서만큼은 조금 담대하고 용기 있게 나아갈 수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이 들고요. 또 이 시간에 그런 도전을 저희가 좀 드리고 싶습니다.
예. 아멘.
목사님과 사모님 자리하고 계시는데요. 저희가 저번 주에도 소개를 해드렸지만 매번 소개를 해드려야 또 새로 오시는 분들께서 아, 전도 이 매니아, 전도 교장, 우리 목사님의 성함을 또 아실 거 아니에요.
예.
목사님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사랑인 교회를 담임하고 있는 이상준 목사고요. 코칭 전도학교의 예, 교장이기도 합니다.
목사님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우리 사모님 음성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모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상준 목사님과 함께하는 사랑인교회 양이란 사모입니다. <laughs>
와. 네, 목사님 오늘도 동일한 질문인지 어떤 질문인지 아세요?
예. 목사님, 전도 왜 해야 되나요?
왜 해야 되나요? 목사님 오늘도 답변 부탁드립니다.
예. 계속 되풀이되는데요.
네.
바리새인과 예수님의 대화에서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 뭡니까? 이렇게 묻죠.
네.
예. 그래서 예수님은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해요. 예. 그러면 그렇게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사랑하는 방법이 뭘까요? 하나님의 마음이 있는 곳이 어디인지를 알고 그곳에 내 삶이 있는 게 아닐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보내셨다는 거예요. 이처럼 사랑하는 세상, 그곳에 누가 있을까요? 우리가 전도해야 될 사람이 있는 겁니다. 그리고 계명의 두 번째는 이와 같으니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고 했잖아요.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 뭘까요? 그들을 천국으로 인도하고 소개하고 어떻게든 그곳으로 안내하는 것 아닐까요? 이것이 바로 전도입니다.
이것 바로
전도는 네, 그렇죠. 그래서 전도는 계명을 가장 확실하게 지키는 방법이다.
계명을 가장 확실히 지키는 방법이다.
잘, 예, 예, 아멘.
아, 좋습니다.
자, 오늘도 우리 사모님의 음성으로 전도 질문 만나봐야 될 것 같은데요. 평소에 방송가족 여러분께서 궁금하시지만 감히 여쭤보지 못하셨던 그 질문 저희가 시원하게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모님, 오늘의 큐 질문은 뭔가요?
기독교에서 말하는 십자가의 도는 구체적으로 무엇을 말하나요?
뭘 말하나요, 목사님?
예, 우리가 십자가의 도 이렇게 늘 입에 붙어있는 단어지요.
네.
그런데 구체적으로 무엇을 말합니까 하면 언뜻 생각이 잘 안 나요. 그래서 사실은 우리가 전도를 하는 것도 십자가의 도를 전하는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세상의 모든 종교는 도를 찾고 있어요. 도는 참된 길이지요. 예, 그 과정인데 자력에 의한 종교와 타력에 의한 종교로 나눌 수 있어요.
음.
자력이라 그러면 대표적으로 구도와 득도를 하는 불교 같은 걸 들 수 있겠지요. 타력의 종교라 그러면 내 힘이 아닌 누군가를 의지하는 거지요. 그런데 이게 완성된 도가 있다는 거예요. 그것을 나는 의지하고 믿습니다. 대표적으로 기독교가 되겠죠. 그래서 이 완성된 도를 선포하고 받아들이는 것, 이것이 바로 기독교인데요. 그렇게 완성된 도가 십자가 사건을 통하여 드러났다 해서 이것을 우리는 십자가의 도다 이렇게 부르고 있어요.
네.
그러면 이제 십자가의 도에는 무엇이 들어있는지 우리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사람들이 도를 찾아 종교를 만들고 근원적으로 그것을 무언가를 추구하고 있는데 그 이유를 따라가 보면 인간이 해결할 수 없는 한계가 자신 안에 있기 때문이에요. 함축해보면 죄와 사망의 문제, 이 문제가 해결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력의 종교에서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수행을 하고 선행을 하고 또는 종교적 여러 가지 실천 덕목을 통하여 이것을 해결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기독교에서는 이 문제를 도저히 사람이 할 수 없다라고 선포를 하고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마치 물에 빠진 사람이 자기 머리 잡고 당기면 구원이 될까요?
안 되죠, 목사님.
이렇게 할 수 없다고 기독교는 생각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내가 아닌 외부에서 무언가 해줘야 된다. 그 힘이 바로 하나님이라는 거죠. 그래서 타력의 종교가 되고요. 그 방법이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 희생 사건으로 나타나는데 인간이 지은 죄의 대가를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을 통해 그렇게 직접 대가를 지불하셨다는 거예요.
아멘.
이 십자가의 도 안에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 희생 사건이 나의 죄와 허물 때문입니다 하고 믿고 받아들이면 죄와 사망에서 나는 해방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즉 도의 의에 이르게 되는 거죠. 이것이 바로 십자가의 도에 있다라는 거고요.
한 가지 제가 팁을 드릴 텐데, 오이사 조치 아시죠?
네.
네, 우리 그 2010년도에 그 천안함 사건 후에 대북 제재 조치가 나오게 되죠.
네. 네.
그래서 5월 24일 날 했어요. 성경에도 오이사 조치가 있어요.
어떤 건가요, 목사님?
우리 피디님과 방송 가서 꼭 한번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성경에 있는 오이사 조치가 있는데요. 요한복음 5장 24절이에요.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아멘.
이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보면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는데 내 말을 듣고 내 말을 듣고, 예수님이 한 말이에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이거지요. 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 그래서 바로 하나님이 열어놓으신 구원의 길은 유일한 이 길밖에 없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이 길밖에 없다는 이것을 믿으면 우리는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기는 길이 열렸다는 것. 이것이 바로 오이사 조치인데 사실은 십자가의 도를 함축해보면 이 말씀이 나와요. 그래서 우리 그 방송 가족분들도 오이사 조치를 기억한다면 아마 이 십자가의 도가 무엇인가 하는 것을 잘 생각할 수 있을 거예요. 제가 몇 가지 정리를 해볼게요. 종교를 통하여 사람들이 찾고 있는 궁극의 길은 바로 죄와 사망의 문제의 해결이에요. 그 방법이 천하 인간은 할 수 없다는 것. 그래서 하나님께서 직접 하셨는데 그 사건이 골고다 언덕의 십자가 희생 사건이라는 것.
네.
이게 십자가의 도예요. 그리고 이 사건이 나의 것이 되기 위해서는 내가 믿고 받아들일 때 나의 죄와 허물에 대한 대가 지불이 이루어지고 나는 자유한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것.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요.
아멘. 우리 방송가족 여러분께서 많이 궁금하신 질문 있으시면 오늘도 좀 남겨주셔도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목사님. 샵 3927번으로 남겨주시면은 저희가 이 질문을 가지고 또 답변을 해드리는 방식으로 진행도 가능할 것 같은데요. 여러분의 마음을 시원케 해드리는 이 답변들 목사님께서 준비하고 계십니다.
아니요.
저희는 찬양 한 곡 듣고 와서 전도 현장 이야기 만나보도록 할게요. 전도는?
실전이다.
실자입니다.
네, 오늘도 저와 사모님이 함께하는 꽁트, 전도 꽁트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세상에게 좋은 코로나 물티슈입니다.
아, 네, 오늘도 코로나 물티슈 가져오셨군요. 아, 고맙습니다. 기다렸잖아요. <laughs>
네, 저는 다음 사거리에 있는 사랑의 교회에서 왔어요.
교회요.
네, 선생님, 혹시 교회 다니세요?
아니요, 저 안 다녀요.
그러시구나. 예수 믿고 천국 가시면 참 좋을 텐데.
아니, 저는 이렇게 전도하시는 분들 보면 궁금하고 또 궁금한 게, 기독교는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고 사람들을 위해서 죽었다고 하는데 잘 생각을 좀 해보세요. 그럴 이유가 없잖아요. 이해가 안 됩니다.
네, 선생님 좋은 질문이네요. 사랑을 설명할 수 있나요? 그런데 수영 못하는 엄마가 자기 아이를 구하기 위해서 물에 뛰어들잖아요. 그리고 둘 다 죽었다는 뉴스가 나오기도 하죠. 자신이 죽는 줄도 모르고 물에 뛰어드는 것. 사랑 외에 이것을 설명할 수 있나요? 하나님은 사랑이라고 합니다. 하나님이 죄라는 물에 빠져 떠내려가는 선생님과 우리를 위해 어머니의 심정으로 급히 뛰어든 사건, 이것이 십자가 사건이거든요.
우리 전도 현장에서 자주 듣는 질문 중에 하나예요. 이해가 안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하나님이 뭐가 아쉬워서 자기 아들을 십자가에 죽이기까지 나를 사랑했냐, 이것을 믿으란 말입니까? 그러면 이제 던지는 질문이 우리가, 선생님, 사랑을 설명할 수 있습니까? 사실은 사랑은 설명되는 게 아니거든요. 아니, 물에 빠진 아이를 구하기 위해서 수영 못하는 어머니가 어떻게 물에 들어가요? 뭐 자기도 죽어요. 그래서 가끔씩 보면 그 다음날 둘 다 죽었다는 그런 뉴스가 나오잖아요. 그걸 설명할 수 있습니까? 그럼 못하거든요. 그런데 사랑으로 설명을 해보세요. 사랑은 죽음을 초월해버립니다. 강력한 힘을 갖고 있어요. 정말 사랑한다면 어떻게 할까요? 하나님이 정말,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그러죠. 네. 정말 하나님이 사랑이시라면 하나님은 사랑의 대상을 그저 그렇게 물에 떠내려가 죽는 존재로 버려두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 떠내려가는 물이 죄와 사망의 물이에요. 거기서 건지기 위하여 예수님을 보내시고 죄에 대한 대가 지불을 이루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을 세상적 관점과 그런 이해 도식으로는 도저히 설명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것은 이해하는 것이 아니에요. 사랑이란 코드로 접근하고 그것을 그저 믿고 받아들이는 것, 이것이 바로 십자가 사건이다 라는 것을 이런 전도 현장에서 이런 멘트를 통하여 우리가 전할 수 있겠지요.
네, 목사님, 오늘도 저희가 전도 현장 이야기 만나보도록 할 텐데요. 저번 주에는 저희가 알프스에서, 다른 알프스가 아니죠. 지금은 나갈 수 없기 때문이죠. <laughs> 영남 알프스에서 만났던 청년의 이야기를 목사님께서 해주셨는데 오늘은 또 어떤 사연이 준비되어 있을까요?
우리 방송 가족분들에게도 좀 힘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전도는 어떤 상황과 여건에 어렵다 해서 세워지는 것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그걸 주관하시는 분은 성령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에요. 제가 요즘 와서 그걸 많이 느끼는데요. 재민이라는 가명을 쓸게요. 이 친구를 제가 전도하는 그 현장에서 만나게 되었어요. 그래서 보니까 약간의 어떤 정신 조울증도 있고, 그래서 그저 방치되어 있었어요. 그래서 노숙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친구를 계속 케어하면서 자꾸 마음의 문을 열도록 그렇게 다가가고 같이 밥도 먹고 이런 시간들을 지나면서 이 친구의 가족을 찾기를 시작했어요, 제가. 그래서 찾아서 결국은 그 사회복지과를 통하여서도 저에 대한 어떤 그 신뢰를 주면서 어떻게나 그 친구의 어떤 가족 이력을 찾게 되고, 그러니까 수십 년 만에 찾은 그런 관계도 있고요. 그래서 이런 관계가 회복되면서 이제 그 친구가 지금은 이제 병원에서 입원해서 지금 치료를 잘 받고 있어요. 그런데 이제 문제는 그 어머니와 그 가족들이에요. 동생과 형제들. 그들이 어쩌면 방치해 놓았던 이 친구를 제가 이제 지금 그렇잖아요. 사회에서 우리 교회를 볼 때 그렇게 따뜻하지만 않잖아요. 예. 그런데 이분들의 반응이 그렇게, 아, 제가 교회가 이런 곳이었습니까? 아, 이 목사님 같은 이런 일을 합니까? 그러더라고요. 아, 그건 중요한 게 아니고 우리 이 친구가, 재미난 친구가 설 수 있도록 하자. 거기에 우리 집중합시다. 나중에는 막 교회까지 찾아오셨어요. 그래서 교회 처음 왔다면서 목사님 잠이 안 옵니다. 어떻게 이렇게 감사할 수가 있나요? 한 생명이 살았습니다. 우리 아들이 살았습니다. 내 형님이 살았습니다. 하면서 마음을 열고 지금도 그렇게 관계를 갖고 있는데요. 그 결론은 이거예요. 제가 세상적 관점과 그런 지금의 어떤 시선들로 교회를 봤을 때 너무 사실은 그렇게 환영받지 못했는데 그게 제가 잘못되었네요 하는 고백을 그분들이 하는 거예요.
네. 음.
그래서 이런 것이 전도가 아닌가. 그리고 실제로 재민 그 형제는 지금도 그 사회복지의 정당한 그 절차를 진행시켜서 수급자가 되어서 살아갈 길이 열렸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우리가 생각한다면 전도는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고, 제가 볼 때는 그분들이 교회와 저의 대변자가 되었는 것 같아요. 그렇게 교회가 이런 곳인데 함부로 그런 소리를 하지 못하게 한다면서 이제는 그런 얘기까지 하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우리 방송 가족들도 힘을 내시고, 성령 하나님이 어디 위축되는 분이 아니다. 우리가 어느 현장에서든 할 수 있는 전도 강하게 우리가 그저 담대하게 걸어가는 것, 이것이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아멘. 아멘.
아, 정말 그렇습니다. 목사님 말씀처럼 교회가 마치 사랑을 전하지 않는 곳인 것처럼 오해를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요. 그 어느 것보다 정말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고 계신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그런 분들 그 사역을 포기하지 마시고 또 위축되지 마시고 끝까지 변할 수 있어요.
네.
사람들의 마음은 변할 수 있잖아요, 목사님.
그럼요.
이 변화를 믿고 소망을 품고 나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멘.